자, x에서 y로의 함수입니다. 그 중에서 요 성질을 만족하는 거, 이건 뭐니? 중복 조합이죠. 음. 그러니까 나올 확률은 그랬어. 자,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는 쏠 수 있는 게 각각 몇 가지? 여섯 가지씩이죠. 일부터 육까지니까. 이건 육의 사승이야. 그치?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인데 이가 삼을 쏘는 거야. 그러면 일이 쏠 수 있는 것은 일 또는 이 또는 삼이니까 얘는 세 가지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삼하고 사가 이제 삼하고 사가 잘 봐. 삼 또는 사 또는 오 또는 육에 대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갈 거 아니야. 그럼 뽑는 손 몇 개니? 삼, 사니까 두 개죠. 그지? 구별하는 수 삼하고 사 사이 하나, 사하고 오 사이, 오하고 육 사이 세 개. 이렇게. 따라서 자릿수는 몇 자리? 다섯 자리로 보라. 오 combination 이다 이거야. 아, 그래서 여기서 얼마? 열 가지가 나오네. 열 가지가. 그러므로 삼 곱하기 십이야. 이해되죠? 음. 답은 육의 사승분의 음, 삼 곱하기 십이니까 육의 삼승분의 음, 오가 되겠네. 이백십육분의 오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어요. 따라서 분자 분모 더해라 그랬으니까 이백이십일.